머물면 안 되는 들켜버린 마음처럼 시간이 하얘지도록 다가온 사람. 바보 같지만 핑계 같지만 난 그냥 무서웠어. 자꾸 자꾸 나의 눈에 너만 보이는 내 모든 날이 내가 많이
자, 지난 시간에 이렇게 11 하고 이렇게 12 하고 끝이 났어요. 자, 음악을 기다렸다가 1에는 up이 돼요. 1, 그 다음에 오른발이 크로스 할 때 왼발이 들어오세요. And, 옆에 왼쪽으로 갔어요. 오픈 시켜줬죠. 2. 자, 치골이 내전근을 들고 and 3, and 4, and 치골 방향, 천골 방향 바꿔서 아. 자, 이 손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치골이 내전근을 데리고 앞으로 가면 천골에서부터 여기 대둔근, 대퇴근막장근 고관절까지 가져가셔서 5였어요. 6, 그럼 치골의 내전근을 잡고 오른손 옆으로 가서 6 and 7. 자, 왼발 올 때 오른쪽을 저쪽으로 빼셔서 분 잡으셨어요. 그 다음에 치골이 내전근을 잡고 올라오세요. 딱 요만큼만 드시고, 자, 치골이 다시 올라와서 왼쪽 발 landing 하시고 이 다리 그대로 올라가세요. And 2. 그 다음에 보시면서 3 and 자, 4 밀고 그대로 빨리 올라오세요. 자, 발가락 놓으시면서 오른쪽으로 치골 먼저 두세요. 5, 6 and 7. 오케이, 8의 up이에요. 자, 앞으로 살짝 가서 할게요. 자, 7, 8, And 1 크로스예요. And up. 자, and up, 2. 치골에서부터 내전근 빠세로 잡아당기시고 뒤로는 천골이 그 ASIS 골반 부분하고 대퇴, 골두의 대퇴근막 장근을 다 뒤로 잡아당기세요. And 3, and까지 가셨어요. 4. 자, 치골이 내전근을 들어서 이렇게 돌 거예요. 4. 자, landing 하시면서 5 동시에 5. 자, 그대로 6 and 7. A N. 자, 역시 마찬가지로 A N up. 자, 하체 먼저 쓰셨고 1 그러면 치골이 내려갔다가 정면을 보면서 2 그대로 치골부터 가실까 하실 거예요. 3 and 4 and up. 자, 이 다리 놓으시면서 치골 도실 거예요. 자, 치골이 내전근 무릎까지 가지고 오세요. 5, 6 and 숙였죠? And 7.